자, 일단은 이제 우즈베키스탄 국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즈베키스탄 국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다시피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하늘색, 그리고 빨간색, 하얀색, 그리고 초록색이죠. 자, 각 색깔이랑 별, 그리고 초승달에 대해서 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늘. 이 하늘색은 물론 하늘, 물, 그리고 자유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제 옛날에 우즈베키스탄, 지금의 우즈베키스탄 영토에 아미르 티무르 제국이 있었습니다. 아미르 티무르 제국 국기 또한 색깔이 파란색이었고요. 이렇게 하늘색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는 하얀색은 평화, 순수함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즈베키스탄의 선택한 길은 평화로운 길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빨간색은 생명력, 그래서 우리 몸에 흐르는 피를 의미하는 겁니다. 생명력, 열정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초록색은 자연, 우즈베키스탄의 기름진 땅을 의미하는 거고, 아름다운 자연, 풍부한 자원까지 포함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는 초승달은 새로운 국가. 자, 우즈베키스탄은 1991년도에 소련으로부터 이제 독립을 얻었기 때문에 새로운 국가를 이제 설립했다라는 의미에서 초승달을 이제 달았습니다. 자, 하늘 이제 늘 현대화되어가는 나라 이제 라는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12개의 이제 별이 있는데 12개의 별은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12개의 지역을 뜻합니다. 자, 이제 우즈베키스탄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을까요? 우즈베키스탄은 아시아에도 있으면서 아시아의 중앙, 중앙아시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우즈베키스탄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는 정보가 하나 있는데, 우즈베키스탄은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중앙아시아 모든 스탄 국가와 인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명은 먼저 우즈베키스탄 공화국, O'zbekiston Respublikasi, 우즈베키스탄 공화국이고, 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키르기즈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등에 인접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 스탄으로 끝나는 나라들이랑 이제 모든 국경이 스탄으로 끝나는 나라들이랑 인접되어 있는 국가가 유일하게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자, 시차는 한국이랑 4시간 차이가 있고요. 한국은 우즈베키스탄보다 4시간 더 빠릅니다. 자, 수도는 타슈켄트이고요. 타슈켄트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인구는 한 3,400만 명 정도 되고요. 이거는 이제 면적은 한 44만 7천 제곱킬로미터이고 한반도의 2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즈베키스탄 민족은 사실 120개의 여러 가지 민족들이 살고 있는 다문화, 다민족 국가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우즈베크인들은, 저처럼 우즈베크인들은 70% 가까이 되고, 그리고 러시아인들은 한 25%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카자흐인, 그러니까 이제 인접국가 인구들도 좀 있는데 카자흐인은 한 5%, 그 다음에 타타르인은 한 3%, 그리고 카라칼파크인은 이제 2.5% 정도 되고요. 우즈베키스탄을 이제 앞으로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위치가 여기에 있는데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카라칼파키스탄이라는 공화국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 공화국에서 이 나라에서 살고 있는 민족이 카라칼파크인입니다.